말씀으로 세상을 여는 아침입니다. 잘못을 행하고 있는 사람과 교제할 때 그대는 다음의 명령에 주의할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도 그런 시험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그대는 자신도 여러 번이나 잘못을 저질렀으며 한번 바른 길에서 떠나면 바른 길을 찾아내는 일이 얼마나 어려웠었는지 생각해낼 것입니다. 그대는 형제를 한층 더 어두운 암흑 속으로 밀어넣지 않고 동정이 가득한 마음으로 그에게 위험을 알릴 것입니다. 갈바리 십자가를 자주 바라보고 자신의 죄가 구주를 그곳에 매달았다는 사실을 상기하는 사람은 결코 자신의 죄의 정도를 다른 사람의 죄와 비교하여 평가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다른 사람을 비난하기 위해 심판의 자리에 오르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갈바리 십자가의 그늘을 걷는 자들에게 흠잡기나 자화자찬의 정신은 있을 수 없습니다. 잘못을 행하고 있는 형제를 구하기 위해서 자신의 존엄성을 희생하는 일이나 자신의 목숨을 버리는 일마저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비로소 그대는 자신의 눈에서 들보를 빼내고 형제를 도울 준비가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때 그대는 형제에게 다가가 그의 마음을 감동시킬 수 있습니다. 비난이나 견책을 통해 악에서 돌이킨 자는 없습니다. 많은 사람이 이로 인해 그리스도로부터 떨어져 나가 마음을 닫고 회개하지 않게 되어버렸습니다. 자상한 정신, 온화하고 사람을 끌어당기는 태도는 잘못을 행하고 있는 사람을 구하고 많은 죄를 덮을 수 있습니다. 그대 자신의 품성 안에 그리스도가 드러날 때 그것은 그대가 대하는 모든 자를 변화시키는 힘을 가집니다. 그리스도께서 날마다 그대 안에 드러나시도록 합시다. 그리하여 그리스도께서는 그대를 통해 당신의 말씀의 창조력, 곧 다른 사람들을 우리 하나님이신 주의 아름다움으로 재창조하는 조용하고 설득력 있는 강한 감화력을 나타낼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의 정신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자상한 정신, 온화하고 따뜻한 그 예수님의 사랑의 정신을 갖게 될 때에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게 될 것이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얻게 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를 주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사랑의 정신을 품게 하시고 진리의 영께서 어디로 인도하든지 즐겨 순종하며 따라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